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전하는 하진랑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아, 저 사람 진짜 멋있어. 아주 좋아. 괜찮은 사람이야. 또 어떤 사람 보면 아, 저 사람 좀 이상해. 좀 안 좋은데? 나쁜데? 이럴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만물들을 자세히 보면 그 나무가 품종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나무는 가시나무 딱 정해져 있어요. 이 나무는 사과나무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이 가시나무가 사과나무로 변화될 수 있을까요? 네, 절대로 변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만물들은 자기가 타고난 종 정해져 있어요. 자, 그렇다면 말이에요. 사람들은 품종이, 종이 정해져 있을까요? 자, 주님께 직접 배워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으로 함께 들어가실게요. 이날은 예수님이 집에서 나와서 바닷가에 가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님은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사람들은 해변가에 서 있었습니다. 이날도 예수님이 비유로 많은 것들을 가르쳐 주셨어요. 자, 이날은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 가르쳐 주셨는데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는데 어떤 씨는 길가에 뿌려져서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자, 어떤 씨는 흙이 얕은 돌밭에 뿌렸더니 낮에 해가 떠올라 뜨거워져서 이 뿌리가 없으므로 씨앗이 말라버렸고, 어떤 씨앗은 뿌렸는데 가시떨기 위에 떨어져서 이 가시가 기운을 막아버려서 씨앗이 열매 맺지 못했고, 자, 어떤 씨앗은 좋은 땅에 뿌려져서 어떤 건 100배, 어떤 건 60배, 어떤 건 30배 결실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귀 있는 자는 알아들어라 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많은 무리들이, 제자들이 알아듣지 못했어요. 주님께 여쭈었죠. 주님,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가르쳐 주세요. 자, 주님이 설명해 주십니다. 사람이 천국 말씀을 듣고 아무나 깨닫지 못하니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있는 뿌려진 것을 빼앗아 가나니 이가 바로 길가에 뿌려진 씨앗이요. 자, 두 번째는 돌밭에 뿌려졌다. 이것은 이 사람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아들이기는 하는데 말씀으로 인해서 환난이나 어려움이 올 때에는 실족하고 넘어지는 자다. 자, 이것이 길가에 뿌려진 씨앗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어떤 씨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고 그랬어요. 자, 이것은 사람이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이 사람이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에 막혀서 이 말씀이 결실하지 못하는 겁니다.
자, 네 번째 비유는 좋은 땅에 뿌려졌다. 이것은 이 사람이 말씀을 듣고 깨닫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의 마음, 정신, 생각, 행동이 변화되어서 이 사람은 100배로 결실하고 어떤 사람은 60배, 어떤 사람은 30배로 결실한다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렇게 사람들도 길가밭, 돌밭, 가시떨기밭, 좋은 밭 이렇게 밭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사람도요, 자기의 마음, 정신, 생각, 체질이라고 하는 자기의 마음밭, 토양의 밭, 타고난 밭이 있어요. 자, 이것이 쉽게 변화가 될까요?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죠. 상식이라고 하는 것은 배우지 않아도 그냥 아는 거예요. 자, 여기 길가가 있습니다. 길가. 그러면 길을 다 들어 엎어서 길을 없애버리고 거기에 좋은 흙을 부어서 옥토밭으로 만든다. 쉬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길가를 없애버리면 사람이 다닐 수도 없죠. 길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자기가 타고난 종을 바꾼다. 이것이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 옛말에 이런 게 있잖아요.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요. 자, 악한 사람이 좋은 사람으로 변화됐을까요? 자, 모세는 타고나기를 악하게 타고났는데, 자, 하나님이 모세를 지도자로, 구원자로 만들었을까요? 요셉이 타고나기를 악하게 타고났는데 하나님이 중심자 총리 대신으로 만들었을까요? 자, 이렇게 악한 자가 좋은 자로 변화되기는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거예요. 자, 또 잘 보시면은, 자, 사과나무로 타고났어요. 자, 그럼 가만 놔두면 사과나무가 열매를 많이 맺을까요? 타고나기를 사과나무로 타고나고 거기에 비료, 거름, 가지치기, 벌레 잡아주고 잘 관리해주고 다스려줘야 얘가 열매를 많이 맺습니다. 이렇게 사람도 자기가 타고난 성격, 타고난 체질이 있어요. 그 위에 자기를 계속 만들고 가지치기하고 가꿔야 됩니다. 자기를 가꿔야 돼요. 말씀의 도끼로 계속 찍어야 돼요. 말씀의 도끼로 찍는다라는 말은 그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내가 행동, 실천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바로 말씀의 도끼로 그 나무를 찍어서 만들어 가꾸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자기가 타고난 품종도 있고 거기에 갈고 닦고 만들어서 더 빛나는 멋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만들어주지는 않아요. 성경을 보면은 모세도 자기가 타고났는데 거기에서 연단받으면서 자기를 만듭니다. 자, 요셉도 타고나기를 선한 체질, 선한 품종, 하나님의 정신 사상으로 타고났지요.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를 계속 만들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것을 견디고 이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자들을 보면 항상 거짓말을 하고 악평을 하고 음모를 꾸며내고 계략을 짭니다. 그러면서 믿는 자들을 괴롭힙니다. 예수님 당세 때도 보면은 정치인들, 왕들은 종교인들과 결탁을 해서 정치를 이용해서 백성들을 괴롭히고 예수님을 괴롭히고, 종교인들은, 자, 대제사장들은 신앙을 이용해서 백성들을 괴롭히고 자기의 명예나 얻으려 하고 돈이나 거두려 하고 형식적으로 신앙을 하고, 이렇게 그 시대마다 정치를 이용해서 종교를 이용해서 믿는 자들을 괴롭히고 백성을 괴롭히는 자들이 있어요. 자, 이런 자들을 계시록에 보면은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이들은 사탄의 회당이다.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나 거짓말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렇게 사람은 자기가 타고난 품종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때가 되면 마지막 때는 하나님이 드러내시죠. 요셉은 결국 총리 대신으로 만들어 버리고, 노아는 결국 홍수 심판 후에 방주를 타고 혼자 살아남게 되고요. 예수님도 그 시대가 믿지 않았지만 결국은 온 천하가 아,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구나, 하나님의 보낸 자구나 라는 것을 알게 하고야 맙니다. 자, 이렇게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타고난 품종이 있는데요. 이 악한 자들은 항상 악한 짓을 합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악한 짓을 한다, 이런 사람들은 사실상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자들이에요. 자기가 이렇게 악한 짓을 하고 거짓말을 하면은 하나님과 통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악한 자들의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하나님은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들은 심판을 받게 되고야 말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끝까지 어려움을 견딘 자들은, 자기를 갈고 닦은 만든 자들은 노아, 모세, 요셉, 예수님, 이런 자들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드러내시고 온 천하로 하여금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 라는 것을 알게 하고야 맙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전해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인생들은 누구나 품종을 타고나는데 타고난 거에다가 더하기 자기가 하나님 말씀으로 자기를 계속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악한 자들은 결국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들이고 사탄의 회당이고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나 거짓말하는 자들이다. 결국은 심판을 받는다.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사랑하는 자들, 이들은 하나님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는 것을 알게 하고야 만다 라는 말씀 전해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전한 하진랑이었습니다.